어, 열여덟 번째 문장. That was a nice meal. That was, 야, 그것은 정말 멋진 식사였어. 멋진 식사 그랬으니까 굉장히 아, 맛있었다 뭐 이런 말이겠지. 근데 이제 조심할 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lunch라든가 breakfast라든가 dinner 같은 경우는 뭐가 붙지 않냐면 관사가 붙지 않거든. 그래서 뭐 have lunch 이런 식이야. 그런데 meal 할 때는 meal 할 때는 뭐가 붙었어? 이렇게 관사가 붙었잖아. 왜 그러냐면 여기서 meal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한 끼, 두 끼, 알지? 세 끼, 그치? 어, 예전에 박명수의 삼시 세끼 그랬었잖아요. 아, 우스갯소리가. 그래서 a 붙는다는 거 기억하시고 Are there any more germs to eat? 그랬어. 우리 많이 알고 있는 거야. There is, there are. 무엇 무엇이 있다. 그런데 이제 의문문이 되는 거니까 비동사가 이렇게 앞에 나왔겠죠. Any가 왜 들어왔어? 의문문이니까. 네? 그래서 Are there any more germs? 더 많은 세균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먹을 이 to eat가 앞에 있는 germ을 꾸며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형용사용법이죠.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명사 다음에 뭐가 와야 돼? to 동사 원형 일단 와야 돼. 어순 자체가. 그리고 나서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서 수식해서 해석이 동사 원형 하는, 동사 원형 할 이렇게 해석이 되어야만 뭐가 될 수 있다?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선생님 맨날 명두형 명두형 막 그랬잖아. 그지? 그 다음에 The macrophage cells, 뭐 macrophage cell이라고 하는 게 우리 대식세포 이렇게 하거든. 대식세포인데 이 대식세포는 이 몸 안에 있는 해로운 것들을 뭐 하는 거야? 제거하는 역할을 한대. 응? 어. The macrophage cell show up. 동사가 일 번이야. Show up. 두 번째가 eat죠. Show up 뭐냐면 음, 나타나다. 나타나다. 그래서 얘는 appear 하고 같은 말이야. Appear. 반대말은 disappear야. Disappear. 사라지다. 얘는 나타나다, 얘는 사라지다. Eat the germs. 그렇죠? 어, 대식세포가 나타나서 세균들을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is called.
자, 어. 삼 과에서 핵심적인 사항은 일단 기본적으로 수동태라고 하는 걸 배울 거야. 수동태, 알죠? 본문이 끝나면 수동태. 아, 진짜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수동태. 배울 거고, 지금 수동태를 설명하기 힘드니까 일단 이것만 기억하세요. call, 원래는 call, call, A, B야. Call A, B. Call A, B. 혼합이 아니야. Call A, B. Call A, B는 A를 B라고 부르다. 이거 너네가 오형식 할 때 봤었어. 근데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얘가 어떻게 바뀌는지 수동태로 바뀌면 A, be called B 이렇게. 그러면 A는 A는 B라고 불리다 이런 뜻이야. A가 B라고 불리다. 그러니까 this army, the white blood cell 그랬으니까 이거 뭐야? 백혈구란 말이야. 백혈구. 우리 지훈이도 알고 있는 백혈구. This army is called야. Is called. This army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비동사가 이렇게 is가 오는 거죠. This army is called the white blood cells. 그죠? 모두 합쳐서 이 군대가 백혈구라고 불린다. 무슨 알겠어요? 음. 만약에 if, 만약에 이때 if가 뭐냐? 뭐뭐라면 이지. 그 다음에 go. 이때 go라고 하는 건 뭐냐면 가다가 뜻이 아니고 상황이 진행되다는 뜻이야. 상황이 진행되다. 그래서 만약에 모든 것이 잘 진행이 되면, 어, 모든 것이 잘 진행이 되면, 근데 여기서 보세요. all 그랬단 말이야. all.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뭘로 본 거야? 삼 인칭 단수로 본 거야. 그러니까 s 이렇게 es 붙은 거야. 이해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모든 것 잘 진행이 되면 they win the fight. 그들이 싸움에서 이긴다. 알겠죠? 어, win 기억하세요. win 하면 어디 어디에서 어, 이기다. 여기서는 fight가 명사입니다. 싸움이라고 하는.
I hate this channel.
No! No!